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톤 보실 건데, 본 영상에 앞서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신 분들에게는 매일 단기로 수익 보실 수 있는 단타 종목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수익 종목들을 보시면 1200원대에 추천드린 리스크 2100원까지 급등이 나와준 모습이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도 남겨주시면서 회원분들이 수익을 내고 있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도 흐름과 종목 분석 안내를 드리고 있지만 아무래도 저희 정보방 회원분들에게는 실시간으로 타점을 드리고 있다 보니 더 좋은 가격대에 더 큰 수익을 벌어가시고 있고, 앱토스 같은 경우에는 저점 대비 400%가 넘는 상승률을 보이면서 저희 회원분들 역시 엄청난 수익을 챙기셨는데요. 앱토스 놓치신 분들을 위해 제가 후발주자로 찾아낸 이 코인 역시 주요 지지라인만 지지해준다면 박스 매매로 저점부터 고점까지 약 400% 동일하게 수익을 여러분들도 챙겨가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빠르게 위에 번호 문자 1번 혹은 급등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가격 그리고 여러분들의 200%, 300% 수익을 낼 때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 급등 나오기 전 타점 받아가셔서 영상 보신 분들 모두 큰 수익 챙겨가시기 바라겠고, 저희가 100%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만큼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톤 차트를 한번 보시면 톤 차트는 하방을 그리면서 내려가다가 이전까지는 없었던 아주 강력한 거래량으로 인해서 장대 양봉을 세우면서 하방 추세를 이탈하여 상방 추세로 전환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상방 추세로 추세 전환을 진행하면서 추세선이 변동되었는데, 현재 가격대 2265원대는 이전에 강력한 지지라인, 그 이후에도 강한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있으며, 현재 2265원은 강한 지지라인이 추가적으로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해당 종목 동일하게 지지를 받아준다면 바로 상승이 나와서 100% 정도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이며, 만약 이탈을 하더라도 저점에서 박스를 그린다는 가정하에 동일하게 추가 매수를 진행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최근 비트코인이 가격을 회복해주면서 알트코인들이 급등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전에도 톤코인 저희가 2월 2일 목요일 매수가 1730원에 매수 이후까지 체크해드리면서 타점을 드렸는데 2배 이상 상승해주면서 수익을 내고 있고, 똑같은 금액으로 코인 투자를 하셔도 저희와 함께 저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을 내고 있고, 급등 나온 종목들 뒤늦게 매수했다가 고점에서 물리시는 분들은 손실을 보고 있는데, 1월부터 지금까지 이런 수익 한 번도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은 매매 방법만 바꿔주셔도 최소한 이런 고점에서 들어가는 일은 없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위에 번호로 문자 1번 혹은 종목 이름이라고 보내주시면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부터 물려있는 종목 가격대별 대응 방법까지 싹 다 잡아드리면서 최대한 수익을 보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돈 낭비, 시간 낭비 하시지 말고 영상 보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이외에도 앱토스 후발주자 단타 종목으로 돈 벌어가실 기회가 널려있기 때문에 3월부터는 저희 회원분들과 함께 성공적인 투자 이어가시면서 큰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물하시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면 선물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는데, 보시면 매일 오전부터 포지션을 나가서 이런 식으로 많은 수익들을 내고 있으며, 선물은 상승장 하락장 할 것 없이 내가 하는 만큼 벌어가실 수 있고, 현물로 손해보신 분들이 최근 선물방으로 많이들 넘어오셔서 벌써 200분 넘게 참여를 하고 계시고, 손실 금액을 꾸준하게 복구하고 있기 때문에 선물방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 혹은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그 즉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연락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